네, 안녕하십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울 유일의 람사르 습지 밤섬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 속에 보시는 것처럼 여의도와 마포 사이에 이 서강대교가 관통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밤섬이 되겠는데요. 전체적으로 밤톨 모양이라고 해서 일찍이 붙여졌던 것이 바로 이 밤섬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 밤섬과 같이 서울에는 지금 현재도 많은 습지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개발 과정에서 습지들이 많이 사라져 버려서 이제는 우리가 정말 소중한 습지를 지켜내기 위한 노력들을 곳곳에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바로 이런 노력을 더 부추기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람사르 협약이 아닌가 싶습니다. 습지의 보존과 현명한 이용을 촉구하는 국제협약이 되겠는데요. 바로 이 협약에 우리가 가입을 하게 된 것이 천구백구십칠 년이었고요. 현재 스물네 곳의 습지가 람사르 습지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유일하게 서울의 람사르 습지가 바로 이 밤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 외에도 람사르 습지 도시 인증제라는 것이 실시가 되고 있어서 우리나라에는 현재 이 창녕군 우포늪을 비롯한 일곱 곳이 이 습지 도시로서 이렇게 지정되어서 보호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특별히 이 도시화된 이 서울, 거대 도시화된 서울에서는 이 습지라고 하는 것 자체가 촉촉한 삶의 공간을 마련해 준다는 점에서 습지 자체가 그 어떤 도시보다도 더 소중한 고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강과 여의도 개발을 하게 되면서 천구백육십팔 년에 우리가 밤섬을 폭파해버림으로써 우리에서 곁에서 사라져버렸었던 것이 이 밤섬이었는데, 자연적으로 이것이 회복이 되게 되어서 폭파 당시보다도 여섯 배나 더 커진 모습으로 복원이 되게 되었고, 이천십이 년에 람사르 협약에 따른 람사르 습지로 이렇게 지정이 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정말 기적적으로 회생하고 한 자연의 힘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습지 밤섬이 아닐까 싶습니다. 현재 이 밤섬의 행정구역을 보게 되면 마포구 당인동과 영등포구 여의도동이 이렇게 겹쳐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 밤섬의 존재는 여의도와 뗄 수 없는 이런 관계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옛 지도를 보더라도 여의도와 밤섬은 하나가 됐다가 또 분리가 되기도, 두 개의 섬이 되기도 하는 그런 의미에서 결국 운명을 같이 해왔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넓은 백사장을 이루고 있는 여의도는 잉화도, 여화도 등으로 이렇게 이름이 붙여지게 되었었는데, 사산 금표도를 보게 되면 율도라고 해서 밤섬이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아예 여지도에서는 여화도라고 해서 밤섬 자체가 표시되어 있지 않은데, 대체로 보게 되면 이 밤섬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분리되는 경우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있게 되는데요. 지금 이 경주 어부도를 보게 되면 율도라고 하는 것 자체가 여의도 전체에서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지도에서도 이 모래톱으로 표시되어 있는 곳에 밤섬이 별도로 그려져 있지 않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에 밤섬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천구백삼십 년대만 하더라도 결국 여의도와 한 몸이었었다는 것을 이렇게 알 수가 있고요. 이 지도에서는 아예 밤섬 자체가 표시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여의도의 이 밤섬 일대는 사람들이 일찍이 오랫동안 거주해 왔었던 공간으로서 표시되고 있다는 것을 이 지도에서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처럼 여의도와 밤섬은 하나였었다가 결국은 분리돼 나와서 오늘날과 같은 모습으로 이렇게 바뀌게 되는 과정 속에는 결국 여의도의 발전, 여의도의 택지화가 큰 계기가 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원래 모래섬에 비행장이 있었던 여의도라고 하는 것이 보시는 것과 같이 주변에 제방이 없이 모래섬으로 되어 있어서 늘 수해의 피해 속에 늘 여의도가 물에 잠기기도 했었던 것이 바로 모래섬 여의도였었던 것이죠. 자, 그래서 평소에는 모래톱으로 이렇게 돼 있었다가 또 비가 오게 되면 침수를 거듭했었던 곳. 그래서 마포와 영등포 사이에서는 이렇게 다리를 놓거나 하기 어렵고 이렇게 도선으로 나룻배로 넘나들었었던 곳이고, 물이 빠지게 되면 여의도와 이 밤섬은 보시는 것과 같이 모래톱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었던, 그래서 천구백육십팔 년 밤포, 밤섬이 이 폭파되기 전의 모습을 통해서 이 당시에 밤섬의 규모가 대단히 컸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바위섬 위에 많은 집들이 들어서 있었고, 일찍이 이곳은 마포나루와 같이 이 한강 수운의 거점이 되는 곳이다 보니까 배 건조라든지 수리의 거점이 되게 되었었던 것이 밤섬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샛강을 사이에 두고 여의도와 붙어 있었던 이 밤섬의 모습을 통해서 이 밤섬과 여의도가 이렇게 한 몸이었다는 걸 알 수가 있겠는데요. 결국 이 한강 종합개발 사업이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 밤섬은 천구백육십팔 년 이월 구일 폭파되게 됨으로써 우리 곁에서부터 사라져버리게 되었고, 이곳에서 결국 건축자재를 이용해서 윤중재라고 하는 여의도를 둘러는 제방이 쌓이게 되었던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밤섬이 폭파되게 됨으로써 잔도를 캐서 여의도를 이렇게 개발하게 되었고, 이 당시에 사용되었던 자재들이 결국 밤섬의 폭파 이후에 이루어진 것이고, 이때 이렇게 제방이 쌓는 것이 마치 전투를 하듯이 싸우면서 건설한 과정에서 오늘날의 여의도가 만들어지게 되고, 윤중대를 따라서 순환도로와 더불어 이렇게 아파트와 같은 택지들이 들어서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 활기찬 마을이었던 밤섬이 어느 순간 여의도의 개발과 과정에 의해서 인위적으로 폭파되어 사라져 버렸었던 것인데, 이천십삼 년도에 오게 되면 원래 폭파돼 버리기 전에 밤섬에 비해서 여섯 배나 넓어진 섬으로 우리에게 되돌아오게 되었고, 특히나 중요한 야생동식물의 서식처와 이동 통로로서 되게 되면서 밤섬의 생태적 가치가 높아지게 되었고, 결국은 천구백구십구 년 서울시 생태경관보전지역 지정이 되었고, 이천십이 년에 람사르 습지로, 그래서 도시 내부 습지로서는 아주 귀한 이 습지로 등록을 하게 오늘날에 이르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에게 되돌아온 이 밤섬이라고 하는 것은 진정한 의미의 이 한강의 기적을 하나의 구현해낸 것이 바로 이 밤섬의 부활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자연의 위대함과 더불어 이런 자연의 소중함을 더욱 느끼게 해주는 것이 밤섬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밤섬이 우리 서울의 대표적인 그리고 유일한 람사르 습지로 이렇게 지정된 배경에 대해서 오늘도 꽃밭을 가꾸는 김 선생이 소개해드렸습니다.